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부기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해가 쨍쨍한 날이라 얼굴을 꽁꽁 싸맸습니다. 오늘은 일단 카페에 먼저 가서 작업을 좀 하고 사무실 가서 오늘 할 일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부기입니다. 현재 시각은 밤 10시 54분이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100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한 권만 읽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100권 프로젝트 <laughs> 영상이에요. 그러면 하루에 이걸 한 권만 읽어버리면 100권을 채우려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지만 요즘 너무 바빠져가지고 하루 3권 4권씩 읽는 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그 100권 프로젝트 끝난 건가요? 라는 비슷한 댓글이 올라왔었는데 그걸 보고 너무 좀 한편으로 죄송스럽고 그러면서도 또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100권 프로젝트를 기억하시고 또 기대해 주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최근에 100권 프로젝트 시리즈 영상을 너무 못 올려드렸죠. 그 이유가 저희 아버지께서 최근에 큰 수술을 받으셔가지고 저도 병원에서 아버지 곁을 계속 이렇게 지켜드리느라고 이 프로젝트 시리즈를 진행할 정신 여력이 생기지가 않더라고요. 사실 그래도 신경을 쓰면서 병원에서도 제가 짬짬이 책을 읽었는데 그래도 영상을 조금씩 이렇게 담아놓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병원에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대화를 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고 최근에 100권 프로젝트라든지 1억 벌기 프로젝트라든지 강의 제작에다가 또 사업 홍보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빡빡하게 짜여져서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일정이었는데 이게 또 인생의 큰 사건이 훅 치고 들어와 버리니까 와, 모든 게 올스탑이 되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리즈 영상을 진행을 못했었는데 다행히도 저희 아버지께서 수술을 정말 잘 받으시고 지금 회복도 엄청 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정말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100권 프로젝트 영상을 찍어 봅니다. 근데 이게 또 그동안 못했던 일들이 막 몰려있다 보니까 오늘 또 하루 종일 제가 또 강의 제작하는 거 또 계속 작업을 했고 그래도 이 저녁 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오랜만에 이 책을 읽으면서 역시나 독서는 저의 행복이에요.
이 행복감을 충분히 누렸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이 시리즈 영상을 계속 붙들고 가고 싶어요. 하루 세네 권씩 읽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빠르게 이 100권을 채우기보다는 지금 일정이 좀 빠듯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하루 한 권이 되더라도 좀 적더라도 그래도 꾸준히 읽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 로버트 그린의 오늘의 법칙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로버트 그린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예요. 이 책은 그 작가가 직접 자신의 그동안 모든 저서들 중에서 핵심 메시지들만 뽑아서 366개로, 1년이 365일이잖아요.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순서대로 볼 수 있도록 책으로 만든 건데, 오늘 또 되게 좋은 구절을 봤어요. 62페이지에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도제 수업을 받는 수령기의 목표는 돈이나 좋은 자리, 직함, 학위가 아니라 자신의 정신과 성격을 탈바꿈하는 것이다. 이것은 숙달에 이르는 길의 첫 탈바꿈이다. 배움의 기회가 가장 많은 업무와 자리를 선택해야 한다. 실제적인 지식은 궁극적 자산이며 오랫동안 당신에게 결실을 안겨줄 것이다. 와, 이 구절이 너무너무 강하게 다가오면서, 와, 역시나 돈보다 좋은 어떤 직함이나 좋은 학위보다 중요한 건 나의 정신과 성격을 탈바꿈시키는 것. 돈보다 나의 성장, 나의 배움이 최우선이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이 구절을 보다가요, 제가 또 이 비슷한 구절들을 이렇게 뽑아놓고 같이 묶어놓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구본형 작가의 비슷한 구절이 있거든요. 예전에 제가 발췌해 놓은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요. 나에게서 구하라 라는 저의 노트 파일이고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기록해둔 저의 노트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마흔이 될 때까지 모든 돈과 시간을 털어 자신에게 투자하라 라는 제목을 이렇게 붙여놓은 저의 노트가 있어요. 이게 2022년 5월 12일에 이렇게 노트한 구절인데요. 마흔이 될 때까지 가지고 있는 모든 돈과 시간을 털어 자신에게 투자하라. 마흔이 넘어 믿을 수 있는 것은 자기뿐이다. 돈을 남기려고 하지 말고 자신을 남기도록 하라 라고. 이 구절 아까 그 로버트 그린의 구절과 정말 비슷하죠. 이 구본형 작가는 이 마흔이라는 시기를 되게 어떤 인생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어떤 기점이라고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흔이라는 기준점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이 2년 전에 2022년도에 읽을 때 제가 35살이었으니까 이때 이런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곧 40살이다. 40살이 되기 전까지 5년도 남지 않았다. 이 시간 동안 내가 가진 모든 자원을 투자해 나를 성장시키는 데 힘쓸 것이다 라고 저도 저의 다짐을 이렇게 <laughs> 적었었거든요. 그래서 내부적인 자원을 기를 것이고 지식을 모으고 지혜를 축적해 내가 쏟아내는 생각과 말과 글이 더 나은 수준이 되도록 만들어야 한다라고 기록을 이렇게 2년 전에 남겼었어요.
로버트 그린과 구본영 작가가 말하는 게, 우리가 돈을 벌어야 되는 건 당연히 생계를 유지해야 되니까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직업을 구해야 하는데 그 직업을 구할 때 예를 들어서 200만 원 벌면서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배움의 가능성이 더 많은 일, 혹은 400만 원을 벌면서 배움의 기회 자체를 잃는 것, 이 두 가지 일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 거냐라고 물어볼 때 200만 원을 벌면서 배움의 기회를 더 늘리는 것을 우선하라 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걸 보고서요, 과거의 제 모습이 막 오버랩되면서 떠오르더라고요. 과거에 저는요, 이것과 완전히 반대의 관념을 가지면서 그걸 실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던 건 한 푼이라도 더 벌 수 있는 것. 배움보다도 돈이 더 중요했고 인간관계보다도 돈이 더 중요했고요. 하물며 저의 건강보다도 돈을 더 우선했습니다. 20대 초반 좀 어렸을 때다 보니까 그냥 돈에 꽂힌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처음으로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일하기 시작하고 고시원에서 생활을 하면서 그때 제가 거의 밥값이 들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고시원에서 제공하는 공짜 밥이랑 공짜 김치만 먹는 거예요. 나머지에 아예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진짜 가끔 가다가 저한테 상을 주는 용도로 그때 당시에 김 한 5장 정도가 들어있는 200원을 주고 그때 당시에 살 수 있었는데 그 200원짜리 김이 저한테 주는 유일한 상이었어요. 그리고 밖에서 일하다가 밥을 사 먹어야 될 때가 있으면 그냥 굶거나 진짜 삼각김밥 하나, 그때 당시에 700원 했거든요. 삼각김밥 하나 사 먹는 게 저의 유일한 한 끼였고요. 사람들이랑 같이 만나는 일이 있으면 사람들이랑 뭐 같이 밥 먹는 일들은 웬만하면 만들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돈이 나가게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처음에 서울 가가지고 돈을 얼마 못 벌 때인데도 제가 어떻게든 빠득빠득 모아가지고 1년 만에 2천만 원을 모았을 때가 있었는데, 와, 그때 정말 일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못 먹어서 약간 야위어가는 그런 느낌이면서도 엄청 기분은 좋았던 게 이 통장에 쌓이는 그 잔고 보는 맛으로 하루하루를 버텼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돈돈 거리는 이 습관, 이 사고관념, 이게 도대체 어디서부터 왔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요, 어린 시절부터였더라고요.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뭐 학교에서도 그랬고 주위 어른들도 그랬고 부자 되고 성공하려면 어떻게든 한 푼 두 푼 모아서 통장에 넣어두는 게 최고라는 말들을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어떤 좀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뭔가 성공에 대한 열망이 어렸을 때부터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성공하고 뭔가 부자가 되려면 무조건 돈을 모아야 하는 거구나. 그 어렸을 때부터 이런 생각이 탁 박혀버리니까 저는 용돈만 받으면 저금통에 넣고, 한 번은 친구랑 오락실에 간 적이 있는데 제가 친구 게임하는 거 옆에서 계속 구경만 하고 막 재밌겠다 하고 있으니까 친구가 너도 한번 해봐 하면서 100원을 주더라고요. 그때 진짜 친구한테 엄청 감동을 먹으면서 고마워 하면서 100원을 받아서 저 끝에 가서 다른 게임을 하는 척 하면서 그 100원을 주머니에 넣어서 집에 와가지고 저금통에 넣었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진짜 지금 생각해도 지독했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로 약간 저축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었고, 그리고 20대 때는 제가 여행사에서 일을 했을 때가 있는데 여행사는 또 명절 같을 때 휴가 시기에 더 성수기다 보니까 그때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20대 때는 명절 때 거의 안동에 내려오는 일 없이 일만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저도 선택을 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그때마다 저는 무조건 돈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해보면 저는 20대 소중한 시간들을 사람과의 관계도 뒤로 하고 가족과의 시간도 뒤로 하고 저의 건강도 뒤로 하고 뭔가 배우고 성장하는 그런 시간들도 완전히 뒤로 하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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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저의 뇌 안에 가득한 20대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20대 한 중반에서 이제 넘어오면서 약간 그 멘붕이 오는 시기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 내가 언제까지 아르바이트 같은 거, 막노동 같은 거, 그리고 여행사 같은 데서 잡일 같은 거 이런 걸로 돈을 계속 벌 수 있을까? 저의 인생이 너무 막막하게 보이더라고요. 물론 그때 당시에는 빨리 돈을 10억을 모아서 은퇴를 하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긴 했지만 아, 그 10억이 언제가 될지 보이지가 않는 거죠. 그렇게 약간 멘붕의 시기가 왔을 때 딱 제 눈에 보였던 게 중국어 가이드였어요. 중국어 가이드가 되기만 하면 중국어 실력도 계속 성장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여행객들도 계속 만나야 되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어느 정도 가질 수 있고, 그러면서 돈도 많이 벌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기 시작하면서 아, 중국어 가이드가 돼야 돼 하면서 처음으로 배움에 투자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제가 중국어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중국어 가이드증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도 한 건데, 그때 처음으로 제 삶의 성장이라는 키워드가 딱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또 중국어 가이드가 몇 년 뒤에 되고 진짜 저의 어떤 인생의 전환점의 시기를 딱 만났을 때가 29살 때였는데, 그때 저는 정말 극단적인 결정 한 가지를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극단적이에요. 그때 처음으로 책 읽는 재미를 알게 됐고, 독서라는 게 제 인생에서 그 어떤 것보다 가장 큰 즐거움을 주더라고요. 그 어떤 활동으로도 얻을 수 없었던 어떤 성장의 기쁨과 성취감을 제가 받아서 와, 이거구나. 진짜 평생 책 읽으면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처음으로 가지게 되고, 그래서 그때 정말 열심히 하고 있던 가이드 일까지 어떻게 보면 정말 많은 에너지를 투자해서 자격증도 땄고, 그리고 당시에 제가 가이드 일을 하면서 한 달에 많게는 1,000만 원까지 버는 약간 제 인생의 돈에 있어서는 성수기라고 할까요? 그런 시기일 때였는데, 그런 돈보다도 오히려 책 읽는 그 경험이 저한테 더 소중하게 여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가이드 일을 때려치고 골방에 박혀서 책만 읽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극단적이긴 했지만 그래도 그 결정 이후로 저의 인생의 우선순위는 완전히 돈보다는 배움, 이것으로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렸던 인생의 전환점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나중에 내가 모아둔 돈 다 떨어지면 가이드 일 다시 돌아가면 되지 하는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할 수 있었던 건데, 근데 그렇게 한 1년 동안 골방에 박혀서 책을 읽다 보니까 책 읽는 게 더 좋아지고 저의 정신의 성장을 추구하는 삶을 앞으로도 계속 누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책 읽는 삶을 이어가면서 최소한의 생계비까지 벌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추구하고 있는 작가라는 직업의 방향을 가지게 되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면서 그 채널 주제도 처음에는 외국어로 이렇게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독서라는 주제로 독서 크리에이터가 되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 직업의 방향을 이렇게 탁 잡고 나아가고 있는데요. 오늘 로버트 그린과 그리고 이 구본영 작가의 구절을 읽어보면서 지금 현재 나는 잘 나아가고 있는가? 돈보다 배움을 우선하고 있는가? 라는 이 질문을 다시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또 변치 말자고 기록도 아래에다가 했는데 오늘 오후 4시 8분에 이렇게 기록을 했죠. 2년이 지났다. 37살이다. 3년 남았다. 그동안 나는 이 다짐을 잘 지키고 있었는가? 현재의 상태를 보자면 잘 지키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물론 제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이 시간 동안에도 돈을 벌려고 애썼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이 독서 이후에 8년의 시간을 돌아보자면 잘 해온 것 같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했어요. 외부적 성공은 얼마든지 짧은 시간 내에 기하급수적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걸 그동안 책을 읽으면서 가지게 된 한 가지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 성장을 우선으로 하면 돈이라든지 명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외부적인 결과물로 얼마든지 짧은 시간 내에도 얻을 수 있는 거니까 그냥 이것들은 다 뒤로 해버리자라는 이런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했어요. 구본영 작가는 40살을 기준점으로 주었지만 지금 오타네요. 두었지만 40살이든 50살이든 뭐 60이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돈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돈보다 배움을 우선으로 하는 삶이 정말로 인생의 가치를 높여가는 그런 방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인생의 어떤 시점이든 배움에 인색해야 할 때는 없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수술 전날 또 이렇게 책을 보시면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일 죽어도 오늘 공부다. <laughs> 막 이런 말씀을 이렇게 웃으시면서 하셨는데, 와, 이렇게 암 수술이라는 뭔가 이 큰 수술을 앞두고서도, 그리고 그게 하루 전날인데도 이렇게 유머도 던지실 수 있고, 그리고 또 내일 죽어도 오늘 공부다라는 이 명언까지 <laughs> 이렇게 <laughs> 남기시는 이 모습을 보면서 와, 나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제가 나중에 나이를 먹고 언젠가 우리는 다 죽게 되잖아요. 죽기 그 전날까지도 그냥 책을 읽으면서 배움을 최우선으로 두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이게 내 인생의 목표다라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냥 평생 동안 좋은 책을 찾아 읽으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성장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돈이 아니라 나를 남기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겠다, 이런 다짐을 해보게 됐어요. 뭐 몇 살까지 살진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도 이렇게 오늘 책을 읽고 여러분 독서 프로젝트 영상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우구님들께서 제 채널 영상을 오늘 또 이렇게 보신다는 건 독서를 그 무엇보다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는 증거잖아요. 우리 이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책 읽으면서 계속 성장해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책과 성장에 대한 이야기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